안녕하세요. 방구해주는 남자 방구남입니다. 오늘은 수원시 권선구 구운동에 위치한 깔끔한 신축빌라 탑캐슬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녀세대 할인 분양 중인 신축빌라입니다. 구운동 탑캐슬은 서수원 이마트, 서수원 버스터미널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장보기에도 편리하고 여행을 계획할 때 서수원 버스터미널을 이용하여 직접 운전하지 않고 대중교통으로 편리하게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매력적인 신축빌라입니다. 서수원 아이씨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봉담과천 고속화도로를 이용하기 편리하며 수원 광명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 접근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이용 가능한 전철역은 화서역, 수원역이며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서 십 분, 버스로 십 분 이동하여 이용이 가능합니다. 구운초등학교, 구운중학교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교육 환경까지 갖추고 있는 인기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구운동 탑캐슬은 현재 자녀세대 특별 할인 중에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세요. 그럼 지금부터 구운동 탑캐슬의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안으로 들어서면 바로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 독립구조의 방 일입니다. 한참 민감할 시기인 사춘기 자녀에게 독립되어 있는 방을 배정해 주어 사생활을 보호하고 개인적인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는 특별한 방입니다. 최신 유행하고 있는 주방 스타일을 그대로 구성하였습니다. 빌트인 김치 냉장고가 매립되어 있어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방 옆으로 거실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신식 비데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며 도명 천장이 시공되어 있어 한층 넓은 느낌을 주는 거실 화장실입니다. 거실 화장실 바로 옆으로는 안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큰 창으로 채광이 풍부하며 별도의 부부 욕실이 구성되어 있어 편리하게 생활이 가능합니다. 작지만 아담한 거실, 이 인용 소파는 무리 없이 배치 가능하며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인테리어가 매력적인 거실입니다. 보일러가 설치된 다용도실이 딸려있는 방 이입니다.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세탁 및 건조가 가능합니다. 구운동 탑캐슬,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하나, 사춘기 자녀를 둔 젊은 부부. 독립된 방을 통해 사춘기 자녀의 사생활을 보호해줄 수 있습니다. 둘, 시작부터 무리하고 싶지 않은 신혼부부. 실입주금 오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며 신혼부부가 생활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집입니다. 셋, 대중교통으로 자주 여행하시는 분, 서수원 시외버스터미널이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전국 어디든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분양 관련 더 자세한 문의는 부담없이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방구해주는 남자 방구남이었습니다.